어저께 어, 히브리서 기자가 그 성도들한테 굉장히 엄한 경고, 무서운 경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도전을 했죠. 예, 말씀의 초보에 머물러 있지 말고 계속 성숙해야 된다, 성장해야 된다. 그리고 타락한 자들이 아, 정말 이렇게 아, 다시 새롭게 할 그럴 아, 것이 없다. 정말 아, 다시 새롭게 할, 회개할 길이 없으니까 아, 그런 타락한 자들에 대해서 경고를 했는데 아, 오늘 그 이야기를 어느 정도는 이제 균형을 잡습니다. 아, 구 절에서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아, 굉장히 어, 정말 어, 무서운 경고를 받은 그런 사람들한테 사랑하는 자, 자들아. 이 히브리서에서 이 사랑하는 자들이란 표현이 여기만 나온다고 그래요. 아, 다시 이제 그 성도들을 향해서 아, 정말 이렇게 아, 위로하는 그런 격려하는 말을 그렇게 시작을 하죠. 우리가 이렇게 말을 했지만, 아, 그렇지만 너희에게는 아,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한다. 예, 너네는 아직 그런 상태가 아닌 것을 내가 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예, 우리라고 표현을 하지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즉 이들에게는 아직도 소망이 있다는 것이죠. 예, 그들도 아직 문제가 있고, 그렇지만 이렇게 타락한 자들과 같이 그, 장, 그 상태까지 떨어지지는 않았다라는 것을 얘기하면서 그들에게 다시 격려를 하며 확신을 주고 있습니다. 그 확신의 근거를 얘기하는데 그들 안에 아직 사랑이 있는 것을 얘기하죠. 예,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 그리고 그의 행위, 예, 그런 것들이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사, 사랑이기도 하지만 그것이 성도를 섬긴 것으로 나타났다고 얘기합니다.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불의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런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다 라고 격려를 합니다. 아, 이 성도들이 아직도 그래도 타락한 자들이 아니고 계속 성장해야 될 것은 있지만서도 그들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고 하나님에게 붙잡힌 바 된 것의 증거가 그들 안에 여전히 사랑이 있음을 보기 때문에 그렇다고 얘기를 합니다. 가시나 엉겅퀴만을 맺는 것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사랑의 열매를 맺고 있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그들에게 확신을 줍니다. 이런 무서운 경고를 너네가 잘 받으면서 자신을 돌아보면서 거기에 빠지지 말라고 얘기하는 것이다. 너네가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힘을 얻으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또 바램을 얘기하죠. 십일 절 그렇게 이제 격려를 하면서 그러나 내가 우리가 간절한 소원이 있다. 너희를 향해서 간절히 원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예, 각 사람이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을 붙잡기를 원한다라고 그 간절한 소원을 얘기합니다.
너네가 사랑으로 성도를 섬기는 것에 꽤 부지런한데 그런 똑같은 부지런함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라고 얘기를 하죠. 예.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을 잡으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랑을 베풀고 있지만 지금 현재 현실에서 어렵고 힘들지만서도 여전히 사랑을 베풀고 있는데 그 사랑이 계속 지속되려면 소망이 꼭 필요하다는 것이죠. 아멘이시죠? 우리에게도 소망이 있습니까? 예, 우리는 소망이 없으면은 미래를 바라보지 못하면은 우리는 지금 하다가 지치게, 지치게 되죠. 그리고 중단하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하지만 이게 무슨 소용이 있나? 아, 지금 너무너무 힘들고 어렵고 미래가 불투명한데 불확실한데 내가 이렇게 사랑을 성도들을 섬긴다고 무슨 나한테 무슨 큰일이 좋은 일이 있겠나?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될 거니까 너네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을 붙잡고 거기에 이르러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게으르지 말고 예, 본받는 사람이 되어라. 누구를 본받으라 그랬습니까? 약속들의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사람. 예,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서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사람이 되어라. 즉 다시 말해서 아, 믿음의 선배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예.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은 믿음의 많은 영웅들이 십일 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아, 너네가 지금 가고 있는 그 길을 미리 앞서가신, 앞서, 앞서간 그 사람들. 그래서 그 사람들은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그것으로 소망을 아, 붙잡고 약속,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들을 기업으로 바꿔서 계속 갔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런 사람들을 본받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보면은 사랑이 먼저 나왔고 소망이 나왔고 믿음이 나왔어요. 그렇죠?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어야 된다. 우리에게도 이 세 가지가 항상 있어야 됩니다. 나에게 무엇이 더 필요한가? 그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데 한 가지 더 덧붙이죠. 오래 참음, 오래 참음. 예. 이 소망이 있어야 믿음이 계속해서 진행이 될 수 있고 또 그 약속을 받았지만서도 오래 견뎌서 인내해서 오래 참아서 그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시간이 걸리지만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오래 참아서 그것을 붙잡게 되는 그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믿음, 소망, 사랑, 오래 참음, 이 네 가지를 얘기하면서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그들에게 그 간절한 소원을 이야기합니다. 예. 박해를 받아서 힘든 그런 정말 아, 성도들한테 너무 필요한 격려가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우리 안에 사랑이 있습니까? 성도들 간에 사랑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있습니까? 그 사랑이 계속 지속되기 위한 그런 소망이 끝까지 가는 그 소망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그리고 그 살아있는 믿음으로 오래 견디는, 오래 참음의 그런 소망을 가지고, 믿음과 오래 참음을 가지고 약속을 기업으로 받은 그런 믿음의 조상들과 같이 그렇게 우리가 서 있습니까? 돌아봐야 되죠. 자, 그러면서 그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의 모범이 되는 아브라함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아브라함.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과 오래 참음을 강조하죠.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 그러면 믿음의 조상인데 사실 히브리서에서는 믿음의 조상뿐만 아니라 오래 참음의 조상이다라고도 이야기를 같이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우리 아브라함을 본받읍시다. 예, 믿음과 오래 참음의 그 길을 우리가 같이 가자고요. 근데 어떻게 무엇을 오래 참았느냐? 예, 하나님의 약속을 오래 참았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 예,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렇게 해서 그에게 정말 후사를 약속하시고 복을 내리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 그래서 그 약속을 얻기까지, 아들을 얻기까지 이십오 년 걸렸고 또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바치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때도 그것을 순종해서 바쳤을 때 하나님께서 맹세하지 않으셨습니까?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내가 나로 맹세한다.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너로 말미암아 모든 천 사람들이 천하 만민이 복을 얻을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두 가지를 주셨다는 것이죠. 약속과 맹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약속만 주셔도 되는데 그가 정말 그것을 계속 오래 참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계속해서 소망하면서 바라볼 수 있도록 맹세까지 주신 것이죠. 자, 그러면서 그것이 아브라함에게만 속한 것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죠. 확대합니다. 십육 절부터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라 하면서 맹세를 사람들이 언제 하는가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속에 있는 다투는 것을 다 없애는 그런 최종으로 맹세를 하는 거 아니냐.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그렇게 맹세를 하신 것이다. 그러면서 십칠 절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복수로 나오죠. 아브라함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후손인, 믿음의 후손인 우리까지 포함해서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주신 약속과 맹세가 그에게만이 아니라, 그에게만 속한 것이 아니라 그의 믿음의 후사들, 예, 그의 정말 그의, 아, 그 후예들에게 다 해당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약속과 맹세를 주셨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한 그 약속을 굳게 믿고, 그렇죠? 오래 참아서 그 약속을 받은 아브라함처럼 그 길을 계속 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십팔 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 그 두 가지가 뭐겠습니까? 약속과 맹세죠. 예. 약속도 하나님께서 약속을 어기시는 분이 아니시지 않습니까? 그죠? 약속만 주셔도 거짓말 하시는 분이 아니시니까 지키실 텐데, 연약한 아브라함을 위해서, 연약한 우리를 위해서 맹세까지 하시는 거지 않습니까? 반드시 내가 이렇게 하겠다. 그래서 보증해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을 보증하세요. 더 큰 이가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두 가지를 다 하셨다. 그래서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는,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소망을 쫓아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큰 안위를, 큰 격려를 주셨다. 우리가 피난처를 찾아서 주님 앞에 나왔다고 얘기를 하지요. 마치 아브라함이 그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그렇죠? 고향집을, 본토 친척 아비집을 다 버리고 떠났습니다. 그렇죠? 마치 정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피난처를 찾아서 떠난 것과 마찬가지죠. 이 세상에는 정말 피난, 피난, 피난할 곳이 없죠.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을 따라서 하나님을 향해서 따라 나간, 그래서 피난처를 찾아 나간 그 아브라함과 같이 우리 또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서 하나님을 바라보고서 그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아서 나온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큰 안위를 받게, 큰 격려를 받게 해주셨다. 우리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에서 큰 위로를 받읍시다. 예, 격려를 받읍시다. 그래서 우리 믿음, 믿음의 길에서 정말 오늘 소망이 얼마나 소중한 거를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거기, 아, 십구 절인가요? 십구 절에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예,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예, 세상의 눈에 보이는 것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맹세를 붙잡고, 예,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여정을 떠난 우리에게 소망을 주셨는데, 이 소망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 이 소망이 뭐냐 봤더니 영혼의 닻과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간다. 이게 무슨 말일까? 아, 굉장히 중요한 말인 것 같죠. 소망이 영혼의 닻과 같다.
예, 닻이 뭔지 아시지 않습니까? 앵커. 그렇죠. 예, 배를 이렇게 정박할 때 밑에 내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딱 밑에 정말 그, 아, 바닥에 딱 떨어져서 무거운 그 추가 딱 잡고 있어서 아무리 위에서 폭풍이 불어도 바람이 불어도 배를 딱 잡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영혼의 닻이 되는 것이 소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소망이 없으면, 소망이 약하면 닻이 없는 배랑 똑같은 거죠. 우리 소망을 회복합시다. 예, 이 어려운 시대에, 특별히 더 시절에 우리가 소망을 가져야 돼요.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이것이 장기화된다 하더라도, 근심 걱정이 많고 불안하고 미, 미래가 불투명하더라도 하나님 안에서 있는 소망을 우리는 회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튼튼하고 견고하다. 예, 닻이 튼튼하고 견고한 힘을 주죠. 소망이 우리를 그렇게 붙들어준다고 얘기합니다. 아멘. 근데 그 소망이 어떻게 하냐면은 휘장 안으로 들어가게 한다. 휘장 안으로 들어간다. 휘장 안으로 들어간다. 이 휘장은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커튼을 얘기하는 거지 않습니까? 휘장 안으로 들어간다. 아, 무슨 다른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죠? 이 소망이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정말 그 의인화되어서 표현이 되죠. 소망이 뚜벅뚜벅 걸어 들어가서 휘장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봤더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예수님이 나와요. 그래서 이 예수가 바로 우리의 소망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수가 바로 우리의 영혼의 닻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튼튼하고 견고한 분이시라고 얘기하고 휘장 안에 들어가신 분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앞서가셨다. 이 앞서가셨다. Forerunner. Forerunner. 앞에서 뛰어가는 그런 뜻인데요. 여기만 나온다 그래요. 이 성경 전체에서 여기만 나온다 그래요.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다. 예수님이 들어가셨다는 거죠. 예수님이 휘장 안으로 들어가셨다. 누구를 위해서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멜기세덱 이야기 다시 한번 나오죠. 그래서 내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멜기세덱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서 이들에게 대한 경고, 너네가 이렇게 정말 귀중한, 정말 이렇게 긴 이야기, 어려운 이야기를 들을 준비가 안 되었는데, 그러면서 어저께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들에게 그런 여러 가지 경고와 어, 또 그런 어, 도전을 했는데, 결국은 이제 그런 얘기를 다 마치고 오늘 다시 멜기세덱의 반차 이야기가 연결되어지면서 다시 그 본 주제로 돌아오는 것이죠. 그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 소망, 결국은 예수님이신데 영혼에 닻이 되는 이 소망, 아, 우리가 그렇죠. 이것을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이미지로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이 닻은, 배에 닻은 어디다 내립니까? 예. 바다 밑으로 내려요. 그렇죠? 밑으로 내려가요. 그렇죠? 근데 우리의 영혼의 닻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늘로 올라갔어요. 그렇죠? 하늘로 올라갔어요. 닻이 이렇게 닻줄이랑 연결되어져 있죠. 그렇죠? 나랑 연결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서가신 예수님이기 때문에 뭐죠? 예수님만 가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그리로 이끌어 가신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멘? 그게 우리 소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도 되시지만 또한 동시에 우리가 연결되어졌기 때문에 우리 또한 휘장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그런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영광 안에, 하나님의 임재 안에 우리 또한 들어가게끔 하는 그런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께 나가는 길이죠. 아멘? 그것이 우리 신앙의, 우리 이 믿음의 정말 그 종착역 아닙니까? 이보다 더 확실한 소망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팬데믹이 빨리 끝나는 것도 우리의 소망이 되고 말이죠. 여러 가지 어려움이 빨리 해결되는 것도 우리의 소망이 됩니다. 그렇죠? 그 소망을 우리는 붙잡아야 돼요. 우리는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예, 정말 항상 낙심치 말고 기도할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고, 정말 불의한 재판장도 이렇게 들어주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왜 안 들어주시겠느냐? 그 믿음을 가지고 너네가 서 있어라. 소망 가운데 서 있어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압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것들도 있지만 우리는 더 크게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 인생을 더 크게 바라봅시다. 우리의 이 연약한 목숨, 우리의 인생, 정말 우리가 이렇게 aging하고 나이가 들어가고 병 들어가고 연약해지고 그런 걸 통해서 정말, 아, 정말 우리가 미래가 걱정되고 그렇지만 그것을 넘어서서 우리는 이렇게 산 소망이 있습니다. 확실한 소망이 있어요. 그래서 앞서가신 이 예수님이 마치 앵커가 되셔서 닻이 되셔서 하늘 성소에 먼저 이렇게 딱 휘장 안에 딱 정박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닻줄이 우리한테 쭉 연결되어져서 우리를 계속해서 우리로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닻이 이 휘장 안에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으니까 튼튼하고 견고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 소망을 끝까지 잡고 있어야 우리는 지금 현재에서 우리는 성도를 섬기는, 사랑하는 일을 계속 지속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불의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십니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아, 물론 그것 때문에 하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죠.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 작은 친절들, 이게 무슨 소용이 있나? 특별히 어려울 때, 그렇죠? 어려울 때.
어려울 때 더 충성하는 게 참 어렵습니다. 아니 뭐 북적이고 말이죠. 뭐 정말 사람들이 막 모이고 말이죠. 뭐 그런 데 가서 또 열심히 하는 거 그거 웬만큼 하면 할 수 있어요. 근데 정말 다들 몸을 사리고, 그쵸? 다들 그냥 떠날 생각만 하고 게으르고 연약하고 이기적이고 이런 분위기 속에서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고 여전히 계속 그 속에서도 계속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돌보는 것. 이, 이, 지금 이 당시의 성도들이 말이죠. 언제 지금 망할지 모르는 상황이었어요. 교회가 문 닫을지 모르는 상황이었어요. 이 자기들이 모여있는 이 여기에 언제 이렇게 위험이 닥쳐서 자기들이 완전히 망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 상황에 계속해서 사랑을 베푸는 거예요. 희생하는 거예요. 쉽지 않았겠죠. 왜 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런 확실한 소망이 있어서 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도 그런 소망이 있습니까? 그런 소망이 있습니까? 그래서 오늘 사랑, 소망, 믿음, 오래 참음 이 네 가지를 강조하면서 결국은 앞서간 아브라함을 비롯한 많은 믿음의 그런 사람들을 얘기하고 확실하게 그것을 끝까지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것을 또 보게 하고 결국 그 모든 것들의 그 정말 아브라함의 씨가 되어서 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예수님이 먼저 성취하셨죠? 할렐루야. 먼저 성취하시고 휘장 안으로 들어가신 그 예수님이 먼저 앞길을 터놓으신, 그래서 앞서가신 포러너로서 앞서가신 예수님을 이야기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을, 약속, 약속과 맹세를 예, 그것을 변개치 아니하시고 이루신 것을 너희가 보지 않느냐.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그리로 이끌어 가실 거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이 말씀에 또 다시금 힘을 얻읍시다. 예, 우리의 소망을 회복합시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삶을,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 많은 무게들이 있어요. 우리 오늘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 저에게 소망을 회복시켜 주세요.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을 잡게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하루 다 망해가는 것 같고 무너지는 것 같고 기우는 것 같은 이런 주님의 공동체에 내가 오늘도 사랑을 베풀게 해주세요. 그들을 섬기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약속과 그 맹세를 붙잡게 해주세요. 그리고 오래 참아서 이 정말 그 약속을 받은, 그 열매를 받은 아브라함처럼 그 믿음의 조상이고 오래 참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본받게 해주세요. 우리 그렇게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우리 로마서 팔 장 말씀 다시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여기도 보면 소망과 참음, 인내가 함께 나옵니다. 우리 믿음으로 구원 얻었지만 소망으로도 구원 얻습니다. 우리 소망을 잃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냥 주저앉아요. 포기합니다. 요즘 우리가 교회가 어렵습니다. 떠나는 사람이 더 많아요. 안 보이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우리 이럴 때일수록 더 소망 가운데 성도의 본을, 성도의 우리 책임을 다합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생명의 말씀, 오늘 아버지 생명의 말씀, 히브리서 말씀으로 아, 저에게 다시금 큰 안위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정말 아버지 위로가 됩니다. 격려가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우리에게 아버지 무엇보다도 소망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금까지도 꽤 순종하려 애를 썼는데 힘들어서 아버지 정말 아 이렇게 이것을 계속 할 수 있을까, 그런 아버지 의심도 들고 힘이 빠지는 상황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소망을 회복시켜 주시고 믿음과 오래 참음의 본을 보인 아브라함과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을 본받아서 주님 믿음의 길을 계속 달려가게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소망 되신 예수님 영혼에 닫히시고 그래서 아버지 견고하고 튼튼해서 휘장 안에 이미 들어가셔서 먼저 앞서서 달려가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예수님과 우리가 연결되어져서 아버지 정말 닷줄로 연결되어져서 우리 또한 그리로 이끌어 가신 것을 우리가 소망하며 우리를 위해서 먼저 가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이 믿음의 길을 계속 소망 가운데 달려갈 수 있도록 힘주시옵소서. 우리 현실에 여러 가지 우리를 에워싸는 많은 문제들, 이 아버지 믿음, 소망, 사랑, 오래 참음으로 우리가 능히 이겨낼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또한 아버지 그 믿음의 길에서 아버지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힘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